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역시도 자, 부실 채권 쪽에서 나왔는데요. 일단은 정상적인 매매를 합니다. 정상적인 매매를 해서 뭐 매수하신 분이 아무 탈 없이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7호선 상봉터미널 역입니다. 상봉역. 중랑구 상봉역이죠. 중랑구, 서울시 중랑구 상봉터미널 상봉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바로 2번 출구 옆에 있어요. 2번 출구 옆에 있는 9층 중에 2층 오피스텔인데요. 원래 1억 2천에 매수한 걸 9천으로 지금 할인해서 팝니다. 상봉역, 상봉터미널. 이 인근에 뭐 1억 1천 이하는 없어요. 원룸 오피스텔이 없습니다. 자, 상봉터미널 그야말로 인구 밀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곳이죠. 경의중앙선 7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경의중앙선 7호선. 자, 여기 7호선 타면은 뭐 강남구청까지 20분. 강남구청까지 20분이죠. 강남구까지. 경인중앙선 타면 뭐 양평, 춘천, 경춘선도 탈 수가 있고 교통의 요지입니다. 자, 상봉터미널. 그 유명한 상봉터미널 지하철역입니다. 7호선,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 경춘선도 탈 수가 있어요. 경춘선. 쭉 내려가면 강남구청 쪽으로 가는 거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중화역 지나서 남양주, 뭐 별내 가는 7호선이죠. 황금노선입니다. 황금노선. 바로 여기 빨간 현 위치 옆에 있어요. 직선거리 120m. 뭐 진짜 최고 위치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 안 보여줘야 되나? 보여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지울 건 다 줬고, 일단은 이게 등기부 등본인데요. 등기부 등본입니다. 문제 안 되겠죠? 1억 2천에 매수한 거예요. 자, 1억 2천에 매수했습니다. 1억 2천에.
제가 오시면 이거 다시 보여드립니다. 예, 방송상이니까 인적사항은 지웠습니다. 오시면 제가 다시 보여드려요. 2018년에 1억 2천, 그때 분양입니다. 분양. 1억 2천에 거래가 됐던 건데 지금 9천만 원에 팝니다. 9천만 원. 월세가 350만 원 대기하고 있어요. 350만 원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네이버 검색해보니까 1060만 원 일반적인 월세입니다. 그런데 저희 방송 보고 오신 분들이 월세를 빨리 또 내야 되니까 그냥 350만 원 놓으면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와 동시에 350만 원 월세를 내주는 조건입니다. 자, 50만 원씩 받아도 1년이면 600만 원이에요. 9천만 원에 사면은 1년에 600만 원 나오면 수익률이 7%죠? 7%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그냥 수익률 7%만 본다고 생각하시고, 물론 1060만 원이 시세입니다, 시세. 근데 시간이 좀 걸려요. 뭐 한 달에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10만 원 덜 받고, 또 보증금 뭐 1,000만 원 안 받고 300만 받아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300에 50만 원 그냥 빨리 월세를 주는 게 좋습니다. 월세를 주는 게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합니다. 저도 보증금 월세 좀 깎아주고 빨리 놓습니다. 자, 여기가 상봉터미널역이죠. 상봉터미널역 2번 출구입니다. 상봉터미널역 2번 출구. 자, 여기 뭐 상봉터미널 대단합니다. 지금은 뭐 이거 진짜 옛날 상봉터미널 아니에요. 자, 보시면 여기 건너편이 상봉터미널입니다. 지금 시외버스 터미널이죠. 뭐 지금 제 눈앞에 저기 파란색으로 화면 한가운데 파란색에 강릉 동해 정동진 가는 KTX 있다고 써져 있네요. 저기 KTX 써져 있습니다. 저희 건물이 이 건물 뒤에 있어요. 이 건물 뒤에. 이 건물 뒤에 있습니다. 이 건물 뒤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사이길로 들어가면 저 건물이에요. 저 건물. 사이길로 들어가면 저 건물인데 제가 큰 길로 가겠습니다. 큰 길. 예, 왜냐하면 주변도 보여드릴 겸해서 사이길로 들어가면은 바로 이 건물 뒤인데 제가 <laughs> 일부러 큰 길로 좀 주변도 보여드리면서 주변 보여드려야죠. 지방에서 많이 보시니까. 예, 주변이 이렇습니다. 상봉터미널 주변이. 자, 지하철 7호선 상봉역, 경의중앙선 상봉역 더블 역세권이죠.
자, 사거리 코너 상봉터미널역. 상봉터미널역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은 지하철 이름을 상봉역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상봉역이라고 부릅니다. 저 역건물이에요. 저 역건물. 저 역건물입니다. 샛길로 들어가면 바로 뒷건물인데 제가 한번 큰 길로 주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길로. 자, 다 고층입니다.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섞여 있어요. 땅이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막 섞여 있습니다. 저희도 준주거지역이에요. 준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이나 다 비슷하죠. 자, 주거지역에서 준주거지역은 거의 상업지에 준하는 일조권 영향을 안 받는 땅입니다. 건물을 이렇게 반듯하게 올립니다. 건물을 반듯하게 올리죠. 여기도 준주거지역이에요. 저희도 준주거지역이고. 자, 상봉터미널역 주변입니다. 옛날 그 상봉터미널역이 아니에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발전했어요. 여기는 뭐 양평, 춘천, 여주 이쪽에서 오는 사람들이 이쪽에 정착을 많이 했어요. 남양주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 상봉터미널 넘어가 바로 남양주잖아요. 남양주. 여기 극장인데, 극장. 네, 극장 있어요. 상봉터미널. 여기도 버스 정류장, 여기도 정류장, 여기도 출구가 있네요. 여기도 출구가 있습니다. 저 몰랐는데. 자, 저희 건물은 저 여기 이 건물 뒷건물이에요. 이 건물 뒷건물. 이 건물 뒷건물입니다. 그야말로 초역세권. 역에서 걸어서 2분, 직선거리 120m. 초역세권입니다. 초역세권. 이게 말도 안 되는, 이게 9천만 원짜리 없어요. 서울 시내에서도 역세권에 뭐 9천만 원짜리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 전용도 작은 거 아닙니다. 전용이 5.9평 약 6평이고요. 10평형, 10평형입니다. 다 개별 주차가 가능하죠. 야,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나왔습니다. MPL 쪽에서 건너온 건데 저희가 전속으로 지금 방송하는 겁니다. 전속으로. 이거 뭐 그냥 거저 하나 가져가시는 거예요. 전세도 원래 9천이 나가요. 전세도. 원래 전세 9천을 가져가라고 했던 걸 제가 월세로 끊었습니다. 저희 건물 어떤 건물이지? 이 건물인가? 네, 이 건물일 거야 아마. 잠깐만요. 자, 여기 아까 저 샛길이, 자, 이 건물 골목길이 저 샛길 역을 이쪽으로 해서 지금 샛길로 사람들 가네. 지금 샛길로 사람들 가 지금. 이 사람들이 저 샛길로 지하철 타러 가네. 저 샛길로. 저희 건물은 잠깐만.
저희 건물 이 건물 아니고 저희가 어디 있지? 저희가 여기, 죄송합니다. 저희가 여기 있어. 너무 이게 고층 빌딩이 많아가지고, 와, 완전 뭐 진짜 뭐 여기 이국적이네요. 그냥 뉴욕 뒷골목 같아요. 뉴욕 뒷골목 같아요. 야, 넓은 도로에서 꺾어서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신축입니다. 2018년식 신축입니다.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에, 이야, 아니 주변이 뭐 상업지역 준주기 섞여서 전부 고층 빌딩이에요. 전부 고층 빌딩입니다. 여기 임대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곳이에요. 뭐 단기 임대, 한 달 살기, 단기 숙박, 여기 네이버 검색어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어요. 다 1000에 60만원, 500에 70만원 이렇게 나가던 것인데, 저희는 그냥 300에 50만원 빨리 그냥 누가 들어온다 하니까 서로 들어온다고 해요 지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도 9천만 원 사면은 수익률이 7%입니다. 7%. 야, 주변에 초고층 건물 지역입니다. 여기 강남구청 쪽으로 출퇴근하는, 자, 여기가 지하철 7호선이 건대입구 군자역, 강남구청 청담역, 강남터미널 쪽으로 가죠. 7호선이. 그 인근의 직장인들이 다 이쪽에 정착합니다. 예, 월세가 50만 원이면 서로 들어온다고. 여기 다 강남권 여기도. 자, 강남구청까지 지하철로 정확하게 18분밖에 안 걸려요. 여기가 지하철역 바로 앞이잖아요. 바로 앞이잖아요. 60만 원을 받아도 바로 들어옵니다. 근데 그냥 제가 적게 말했어요. 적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60만 원 받으면 수익률이 8.5%가 되겠죠. 자, 그때 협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올라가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주차장 다 있습니다. 주차장 다 있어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저희가 10층 중에 2층입니다. 10층 중에 2층. 자, 신축인데 깨끗합니다. 10층 중에 2층 깨끗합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이게 부실채권 아니면 경매 문제 때문에 이렇게 9천만 원 나온 거지, 뭐 할인해도 1억 1천입니다. 할인해도 1억 1천이니까요. 뭐 거저 이거 샀다가 2년 후에 되팔아도 됩니다. 그냥 뭐 매매 사업자 등록하셔서 2년 후에 되팔아도 돼요.
단기 임대, 단기 매매로 하시려면 매매사업자 내셔야 되고, 저희 건물이 지금 어디더라? 어떤 거죠? 저희 건물이? 아, 여기입니다. 지금 위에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엘리베이터 앞에, 저 엘리베이터 피네요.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문 열어놨어요. 제가 문 열어놨습니다. 제가 문 열어놨어요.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복도도 깨끗합니다. 2018년식 신축입니다. 자, 개별 난방이죠. 개별 난방입니다. 도시가스 다 들어와 있죠. 전기도 개별이에요. 수도도 개별이에요. 수도 다 계량기 따로 있잖아요. 수도 개별입니다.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원룸형 오피스텔. 10평형 전용 약 6평, 5.95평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넓게 이렇게 보이죠. 넓게 호실이 보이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좌측으로 가보실까요? 좌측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좌측에 딱 혼자 눕기 좋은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혼자 눕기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딱 혼자 누우시면 돼요. 예, 혼자 눕기 딱 좋은 공간이 있고, 앞에 좀 넓은 거실 겸 주방 겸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거의 1.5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 다 되어 있고 이중창입니다. 이중창. 책상도 공짜로 지금 주는 거예요. 책상도 공짜로 주는 거고, 와이파이 다 되어 있어요. 와이파이 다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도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비품값은 얼마입니까? 이거 원래 1억 2천 살 때 이것까지 다 같이 온 거예요. 1억 2천 살 때 또 같이 온 겁니다. 인덕션 다 되어 있고 주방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이야, 신축입니다. 제가 월세 시세를 보니까 1060만 원 맞아요. 그렇게 다 올라와 있어요. 근데 시간이 걸리면 안 되니까요. 그냥 300에 50만 원, 한 550만 원, 그건 상의하겠습니다. 자, 화장실이 특히 여기는 크게 해놨어요. 화장실. 화장실이 커요, 여기는. 아, 화장실이 큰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화장실이 원룸치 않고 마치 아파트처럼 자, 유리로 샤워하는 공간이 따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뭐 마치 호텔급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샤워 시설을. 특히 화장실을 여기는 설계자가 건축 설계하신 분이 화장실을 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화장실. 야, 화장실을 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거를. 30평 아파트처럼 화장실 해놨어요, 지금. 자, 세면대 있고.
양변기, 그 다음에 장식장 있습니다. 장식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만큼은 고급을 해놨습니다. 제가 항상 화장실을 강조하는데 이건 특별히 화장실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화장실 적당히 잘 해놔도 되는데 화장실 특별히 잘 해놨습니다. 화장실 특별하게 잘 해놨습니다. 여기 신발장 볼까요? 신발장 보겠습니다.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입니다. 이런 걸요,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지하철역 바로 앞에 9천만 원에 살 수가 없어요. 9천만 원에 살 수. 더구나 강남권이잖아요. 강남은 아니지만 지하철로 20분 내에 강남 다 갑니다. 청담역 18분, 강남역, 강남구청역 20분, 논현역 22분, 그 다음에 건대입구역은 10분, 건대입구역 5호선 가죠. 아니, 여기 7호선 가죠. 뚝섬역 10분. 뭐 주변에 한대도, 한양대도 있고요. 근처에 한양대 있습니다. 이야, 정말 대학생들한테는 이거 50만 원이면 금방 들어요. 이야, 이게 너무 싼 거예요. 너무 싸. 제가 봐도 너무 싼 겁니다. 9천만 원짜리 서울에 이렇게 없습니다. 이런 거 없어요. 9천만 원. 와, 냉장고. 대단합니다. 냉장고. 냉장고 밑에 뭡니까 이거? 냉동실인가요? 냉동실. 이거 다 주는 거예요. 이거 다 몽땅 다 가져가는 겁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전자레인지인가요? 야, 이거 다 옵션으로 주는 겁니다. 옵션으로. 심지어 커튼까지 옵션으로 주는 거예요 이거. 야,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구조는 전부 주변에 다 고층이에요. 전부 주변에 다 고층입니다. 햇빛 잘 들어오네요. 여기 햇빛 잘 들어와요. 여기 앞에 정원 있네요. 앞에 정원이 약간 있습니다. 약간 앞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정원이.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1억 2천에 거래가 됐어요. 1억 2천에. 정확하게 1억 2천에. 여기 주소가 중랑구 상봉동이에요. 상봉동. 상봉동. 제가 이걸 까맣게 칠한 이유가 이게 막 인적사항이 나오면요, 유튜브에서 정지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칠해놨습니다. AI가 바로 정지시켜요. 자, 볼까요? 자, 7호선 상봉터미널, 상봉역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자, 청색이 경의중앙선, 양평으로 가는 거죠. 양평으로. 양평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좌측은 중랑구 거쳐서 용산으로 가는 거죠. 이 청색이. 그 다음에 위로도 가네요. 위로, 여기 청량리로 가네요. 청량리. 청량리. 1호선이죠. 청량리가. 서울 1호선.
그 다음에 상봉터미널 쭉 내려가면은 면목역 쭉 내려가서 건대입구역, 그 다음에 강남구청까지 쭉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위로 가면 중화역 쭉 가면 남양주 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 교통의 요지예요. 서울 동부권에, 자, 서울 동부권의 교통의 요지가 바로 상봉터미널입니다. 상봉터미널. 자, 우리 상봉터미널이 강남역, 강남터미널 거의 비견될 만큼 옛날에 정말 대단한 곳이었죠. 상봉터미널. 우리 강남구의 강남터미널 있잖아요. 그 못지않은 곳입니다. 상봉터미널이. 이야, 대단한 곳입니다. 여기 주변에 뭐가 또 있는데 큰 게 봐볼까? 이쪽은 일단은 나중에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정리한 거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정리한 거. 자, 사실 일단은 경매 문제 때문에 3천 손해보고 매수가가 1억 2천인데 9천만 원에 팔아요. 단돈 9천. 서울 시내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서울 초급매. 단돈 9천만 원밖에 안 해요. 진짜 이거 놀라운 가격이에요. 7호선 상봉역 수익률이 7%, 50만 원 받으면 60만 원 받는 수익률이 8.5%. 지하철 상봉터미널역 지하철 도보 3분, 2분이에요. 2분. 예. 더블 역세권. 7호선 경의중앙선. 자, 우리 경의중앙선이 양평이나 춘천으로 여행하기 좋은 지하철이잖아요. 상봉터미널역 바로 옆 오피스텔 350만원 제가 그냥 작게 잡은 거예요. 1060만원 시세입니다. 빨리 그냥 월세 줘보려고. 자, 원래 1억 2천에 샀던 거 제가 아까 보여드렸습니다. 매수하였습니다. 긴급한 사정으로 3천에 3천만 원 깎아서, 3천을 깎아서 9천만 원을 팔아요. 헐값 땡처리합니다. 주소는 서울시 중랑구 상봉동 7호선 상봉터미널역 100m 직선거리 도보 2분. 면적이 10평형, 전용이 약 6평, 5.95평입니다. 2018년식 9층 중, 10층 중에 2층, 10층 중에. 매매금이 원래 1억 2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긴급한 사정으로 총 9천에 급처분합니다. 임대는 그냥 좀 시간이 돼도 500에 60만원 정도 해도 괜찮은데 일단 350만원으로 그냥 이렇게 하세요. 그냥 빨리 나가야 되니까. 대출은 50% 정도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야말로 뭐 그냥 이거 부실채권 쪽에서 저도 건너왔는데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거. 예, 저희가 은행 부실채권 NPL 경매직전 매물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매물도 들어왔는데요. 계속해서 저희 방송하시면 아마 본인들한테 맞는 매물이 올라올 거예요. 저희가 건물도 헐값으로 나온 것도 있고 땅도 있고 전원주택 뭐 많이 있습니다. 좀 집중해서 보셨다가 본인들이 맞는 매물이 뜨면은 그 이튿날 저희가 보통 오전에 그 현장 갑니다. 그래서 저희 만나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계약을 진행합니다. 매일같이 저희 채널을 집중해서 보십시오. 보시면은 정말 운 좋게 거저갖는 물건도 있을 거예요. 여기가 지금 주차장이네요. 제가 여기 직선거리니까 워낙 가까우니까 한번 이쪽으로 가볼게요. 뭐 진짜 여기 바로 저 앞이에요. 뭐 진짜 걸어서 2분도 안 걸릴 거예요. 제가 반드시 걸어봅니다. 반드시. 너무 가까워서 뭐 걸어가면 아무튼 집중해서 저희가 매일 하나 이렇게 하나 이상 올리니까요. 대기하고 계셨다가 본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또 본인들한테 맞는 금액적으로나 위치적으로나 취향이 맞는 게 나오시면요, 바로 그냥 문자 주시면 제가 주소 바로 찍어드리고 아침에 만나는 시간도 제가 저희 커피숍이고 바로 저 앞이죠. 바로 저희가 계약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숱하게 다 이렇게 하셨는데 대판 사람도 있고 벌써 <laughs> 수익을 30% 남긴 사람도 있고, 제가 또 대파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바로 상봉터미널 여기 바로 좌측 있잖아요. 좌측에 여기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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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얼마나 가깝습니까? 이거 뭐 정말 사실입니까? 이거 사실. 저렇게 쭉 내려가서 지하철을 타고 가면은 바로 강남권이죠, 이거. 야, 그냥 출구 지하철 아예 그냥 플랫폼까지 다 그냥 더 들어갈 필요 없겠죠? 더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아, 이렇게 가깝습니다. 이렇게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저희 홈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급매물과 반값매매. 거기 회원이 88만 이제 다 되죠. 가입하셔서 다른 매물도 보시고 내공도 쌓이시면 됩니다. 저희가 방송하기 부족한 것은 거의 올려놓습니다.
방송하기 너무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갖고 올려놓으니까요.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주소 지금 찍어놓을 테니까 문자 주십시오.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저희가 여기 오겠습니다. 저희 만나시고 다시 한번 보시고 계약하시면 됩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